홈런! 홈런! 히어로즈 박병호. 오, 오, 히어로즈 박병호. 박병호 홈런! 박병호 홈런! 됐어. 아, 창피하다 이거 너무.
결혼하고 아이 낳고 키우다 보니까
저는 농구를 좋아해요. 농구, 배구, 축구, 다른 구기 종목 다 좋아하는데 야구만 안 좋아했거든요.
아무래도 저희 넥센 히어로즈가 좀 미남들이 많지 않습니까? 강정호 때문에 참 애달아 했다고 할까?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저의 사진을 보면 정말 <laughs> 입이 다물어지질 않아서.
뭐 남편은 반반이거든요. 넥센 팬이 아직은 아니에요. 넥센 편을 많이 들어주죠. 예. 예. 아니 왜냐면 <laughs>
넥센의 팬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알다가도 모르는 그런 스포츠 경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렇게도 사람이 바뀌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작년 이맘때 양천방송에서 넥센히어로즈 1기 주부야구특공대 회장을 대표해서 나가서 여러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요. 기억을 하시나 모르겠어요. 그 야구장을 홈으로 사용하고 있는 구단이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넥센히어로즈 구단입니다. 오늘은 그때는 스튜디오 촬영이었고요. 오늘은 저희 야외 목동 운동장에 나와서 여기 저랑 같이 1기, 2기, 3기 저희 주부야구특공대 회장님들을 모시고 오늘 간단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부특공대 2기 회장을 맡고 있는 노은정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회장님들과 함께 우리 넥센 주부 특공대에 대해서 이야기에 대해서 너무 반갑고요. 재미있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3기 회장 문지영입니다. 저는 목동에 들어온 지 한 2년 됐고요. 중학생 아들을 둔 엄마고요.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1, 2, 3기 회장들이 모여서 저희 넥센을 응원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올 한 해 넥센이 꼭 4강에 들어서 우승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래 야구에 그래도 관심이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대학 때는 친구들하고 같이 야구장에 가서 많이 응원도 했었고요. 예, 그랬다가 아무래도 이제 결혼하고 아이 낳고 키우다 보니까 마음은 있지만 사실 <laughs> 몸이 직접 야구장까지 오긴 너무 힘들었죠. <laughs> 그래서 아이 키우느라고 야구에 그렇게 관심을 못 갖고 있었는데 어느 날 <laughs> 우연히 아파트 1층에 게시판에 넥센 주부 야구 특공대라는 말이 딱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찾아보니까 정말 저한테 너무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말 새로운 기회가 온 것 같아서 바로 지원을 했죠.
그럼 원래 넥센을 좋아하셨나요?
네, <laughs> 죄송스럽지만 예, 사실 아니었고요.
원래 팬?
<laughs> 그런데 이제 뭐 서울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무래도 서울 연고지를 하는 팀을 응원했었죠. 근데 이제 목동에 사니까 이제 저희는 당연히 이제 넥센 팀이 돼야 된다. 그동안 사실 응원도 못했었고 또 아이들도 함께 응원하니까 가까운 곳에 자주 올 수 있는 넥센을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정말 주부 야구 특공대가 되고 나서는 온 가족이 함께 넥센을 응원하죠. 네, 그래서 당연히 저희는 이제 넥센 팬이죠. 사실 저희가 넥센은 정말 저희가 <laughs> 정말 큰 대기업에서 하는 정말 지원이 든든한 그런 팀이 아닌데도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키워나가는 모습에 정말 저희 같은 서민들도 희망을 <laughs> 가질 수 있는 뭔가 새로운, 그래서 정말 저희 남편도 원래 프로야구를 별로 응원하는 팀이 따로 크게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넥센의 그런 것들이 마음에 끌린다고 하면서 함께 이제 응원해서 저희 온 가족이 야구장에 올 수 있어서 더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그 동네 학교 친구들만 만나게 된 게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만 서로 이야기했었는데 이렇게 양천구 안에 여러 사람들을 제가 사실 알 수 없었던 사람들을 이 기회를 통해서 만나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게 돼서 한 동네 안에서만이 아니고 넓게 이렇게 양천구 안에서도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걸 정말 예, 저희한테는 또 새로운 예, 기회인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야구의 야자를 잘 몰라서 좀 사실 생소했거든요. 근데 저는 농구를 좋아해요. 농구, 배구, 축구, 다른 구기 종목 다 좋아하는데 야구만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제가 남편 때문에 주재원으로 해외에 나갔다 딱 들어왔을 때 저희 일기 회장님이 저를 추천해 주셨어요. 너가 해외 살다 오니까 뭐 애들 친구들 엄마들 만나기도 어렵고 이제 아무래도 공부 때문에 이제 그런 거 소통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와서 너한테 좀 시간을 여유를 가지면서 아이를 키우는 게 좋을 거다 이래가지고 그런 조언으로 여기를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새내기잖아요. 이제 3기 이제 1년 겨우 했는데 사실 뭐 공 던지고 뛰고 뭐 <laughs> 받고 이게 다라고만 생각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은 이게 지금은 그냥 뭐 시간만 나면 찾아올 수 있는 그냥 뭐라 그러지? 휴게소 같은 느낌처럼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작년 한 해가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기초반을 1년을 과정을 마쳤는데 뭐 전광판 뭐 숫자 뭐 홈런 치는 것만 알지 일로 갔다 뭐 도로하고 이런 것도 잘 모르고 다시 오네 뭐 이런 생각만 했는데 전광판 보는 법, 그러니까 기초적인 상식, 뭐 1번은 뭐 포수고 2번은 투수 이런 것까지 아주 너무 자세하게 이 넥센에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요. 강의를 너무 잘해 주셔서 너무너무 즐겁게 지금은 한 70% 정도는 자신 있게 한다고 할까요? 예, 너무 너무 <laughs> 잘 가르쳐 주셨어요.
주부야구 특공대 올라온 적 있어요? 알아요. 아, 좋아 보였어요. 엄마들끼리 같이 이렇게 단합하고 같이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아이들도 같이 와서 뛰어놀 수도 있고. 넥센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팬이 많지 않으니까 양천구에 많이 널리 홍보도 되고 좋죠. 그러면 이제 가족들끼리 같이 와서 야구 보고 하니까 도움 되죠. 화이팅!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엄마도 야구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는 것 같고.
나중에 주부가 되면 <laughs> 해보실 의향 있으세요?
네, 한 10년 남았겠지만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작년에 같은 경우는 진짜 여성 팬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찾지 않았던 저희 주부들이 야구장에 왔기 때문에 그 인원만 해도 만만치 않은 인원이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활동하면서 저희 홍보도 많이 돼가지고 그런 것도 많고 연인들도 많고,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가 잘하니까 아무래도 여성 팬이 훨씬 많이 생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저희 넥센 히어로즈가 좀 미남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도 좀 무시 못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집에서도 저희 아이들도 그렇고 저희 남편도 그렇고, 그러니까 야구 경기 일정이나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제가 저녁을 못 하고 오거나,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약간, 그러니까 제가 제 위주로 움직일 때는 그런 제약이 좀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어느 한 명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오늘은 엄마가 야구장 일찍 가니까 내가 조금은 양보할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 저녁을 못 차리고 나와도 남편은 오늘 내가 홈 경기를 가야 되니까 저녁을 못 해놓고 갈 것 같아. 그러면 아, 알았어. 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다녀오라. 뭐 아니면 같이 갈 때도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많이 해서 좀 제 중심적으로 야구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이 이제 열심히 <laughs> 주중에 일하다 보니까 주말에는 쉬고 싶고 집에 있다 보면 그냥 뭐 잠을 잔다든지 저희하고 함께 이렇게 어딘가로 가지 않고 <laughs> 집에서 이렇게 시간을 많이 그냥 흘려보냈었는데 일단 저희 너무 가깝고 야구장이 자전거도 타고 올 수 있고 걸어서도 올 수 있고 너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저희는 이제 아빠도 함께 아이들과 손잡고 이렇게 즐겁게 토요일, 일요일 주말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정말 가족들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긍정적인 어떤 변화가 있나요?
아이들도 크기도 했지만 또 아빠도 열심히 야구에 관심을 갖고 또 이제 아들 둘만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들들이 야구에 관심을 가지니까 아빠하고 아들 <laughs> 둘이서 누가 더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지 서로 누가 어떤 선수가 어떻게 했대, 뭐 내일은 누가 나온대, 막 그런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면서 아무래도 아빠하고 아이들이 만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화의 그런 소재가 충분하지 않았었거든요. 뭐 만나면 뭐 숙제했니, <laughs> 뭐 밥 먹었니, 뭐 이런 식의 단순한 대화들만 오가다가 이제 선수 한 명을 두고 얘기를 하든 뭐 넥센의 그날의 뭐 성적을 얘기하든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이야기거리가 많이 생기고 아이들도 아빠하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로 소통이 가능해서 예, 좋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 변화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가족 변화가 많이 컸던 게 북한에서도 못 쳐들어오는 그 중2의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아들과의 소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족하고는. 뭐 남편은 아직까지는 반반이거든요. 넥센 팬이 아직은 아니에요. 반이에요, 반. 저희 남편은 기아 팬인데 같이 그 기아만 보는 게 아니라 오늘은 뭐 넥센이 이겼대, 뭐 누가 융선민이 왔대, 이런 정보까지 저렇게 주는 거 보면 한 뭐 60%는 넘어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족 간의 소통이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넥센하고 기아랑 이렇게 붙으면 좀 가정 부부 관계에서 약간 그런 게 있나요?
저희 남편 일단은 제 편을, 그러니까 넥센 편을 많이 들어주죠. 예.
안 그러면 밥 못 먹어.
아니 왜냐면 <laughs> 아니 그거는 아니고 뭐 그냥 일단은 넥센 편을 많이 들어주던데요. 눈치 보는 것 같진 않던데. <laughs> 학년이 높은 아들을 가진 엄마들한테는 가장 제일 많이 추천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아들한테 뭐 숙제 맨날 물어보는 게 숙제했니, 뭐 학교에서는 어땠니, 맨날 이런 것만 물어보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좀 제가 스스로 좀 다독거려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해서 소리를 지르게 됐거든요. 근데 좀 아들이랑 얘기할 때는 참으면서 야구장에 와서 스트레스를 푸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큰 중학교, 고등학교 아들이 같이, 그러니까 자식으로 두신 분들한테는 제일 많이 제가 추천해주고 싶어요.
아들들이 넥센 팬인가요?
저희 아들은 야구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같이 와서 저 혼자 올 때는 같이 와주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지금 한참 야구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 팬이야? 그러면 말로는 넥센 팬이라고 자랑하고 다녀요. 예.
야구 선수들 좋아하고 뭐 야구에 관심은 가졌어도 이렇게 뭐 물건을 산다든지 직접 내가 입고 다니고 이런 일은 좀 쑥스럽고 사실 관심을 갖지 못했어요. 그리고 왠지 비싼 것 같았고 <laughs> 그런데 이제는 내가 넥센의 팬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또 이런 게 또 하나의 선수들에게도 또 넥센으로 팬으로서 예의라고 <laughs> 생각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을 갖게 돼서 하나하나 물건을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야구만의 매력은 축구보다는 그래도 짧게 점수가 나고 빨리빨리 숫자가 올라가는 건 너무 좋고요. 근데 어떤 때는 좀 지루할 때도 있고 참 알다가도 모르는 그런 스포츠 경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야구가 새롭구나, 신기하구나, 뭐 이런 것까지만 알게 됐습니다. <laughs>
언제 제일 이렇게 짜릿하세요?
아, 제일 좋은 건 만루 홈런 치는 게 제일 좋고요. <laughs> 그리고 졌을 때 역전승하는 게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지나가 뭐 역전 홈런 치면 우리 3기 회장님도 막 이렇게 흥분하고 하시나요?
제가 되게 이렇게 보기는 활달해 보이는데 되게 소심해가지고요. 그걸 잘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저 아줌마 누구지? 저 아가씨 누굴까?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앞뒤 사람이랑 같이 손잡고 같이 응원도 하고 모르는 사람인데 그때는 그냥 한 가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렇게도 사람이 바뀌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아이들도 그렇고 막 지면은 많이 실망하고 그랬었는데 저희 이제는 뭐 1, 2년 다니는 <laughs> 사람들도 아니고 정말 진정한 팬은 뭐 졌어도 그 선수들을 응원해줘야 되는 거고 또 앞으로 잘할 기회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렇게 뭐 승패에 연연해 하진 않고요. 예, 언제나 선수들에게 <laughs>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떨렸고요. 누가 저를 보지도 않을 텐데 저를 누가 보는 것 마냥 막 손을 흔들고 막 이랬는데요. 아무도 저를 <laughs> 모르잖아요. 너무 많으니까. 근데 마치 제가 선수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그 자리에 있을 때는 언제 저희가 저기를 올라가 보겠어요. 너무 기뻤어요, 그때는.
제가 작년에 사실 내심 4강이 목표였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저희가 준 플레이오프에서 물론 실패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저희가 4강 진출을 어쨌든 했고요. 그래서 올해는 제 생각에는 우승을 목표로 하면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제가 양천방송에서 그때 얘기했던 대로 아마 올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작년에도 제가 강정호 때문에 참 애달아 했다고 할까? 사실 저랑 강정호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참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만큼 타격이 터지지 않아서 강정호가 했을 고민을 아마 제가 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참 고민이 많았는데 다행히 지금 시즌 개막하고 강정호가 그래도 지금 페이스를 조금 다시 찾아가고 있지 않나 그 생각에 조금 안도감이 들고요. 좀 더 많이 응원을 하면 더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이기 회장님은 넥센 누구 선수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박병호 선수.
박병호 선수의 매력.
<laughs> 박병호 선수요. 좀 듬직하면서 꾸준히 모든 일에 열심히 하는 선수 같고요. 정말 박병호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잖아요. MVP를 연속으로 2년 동안 받고 홈런 왕이고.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는 모든 사람들한테 유명하게 알려지지 않아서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더 넥센을 사랑하는 게 아닐까. 그리고 엄마 마음 <laughs> 조금 안쓰럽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예, 아무튼 박병호 선수는 정말 오랫동안 지켜봐도 정말 듬직하고 멋진 선수 같아요. <laughs>
뭐 직접 사인이라든지 직접 만나보셨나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밖에서 기다려서 사인도 다른 선수들 많이 받아봤는데 박병호 선수는 잘 좀 늦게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자주 못 뵀었는데 저희가 우연히 티볼 경기를 수업을 이제 구단에서 해주실 때 차를 갖고 지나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laughs> 잠깐 멈춰서 저희한테 인사도 해주시고 <laughs> 그리고 또 그때 전지훈련을 안 가셨을 때 저희가 마침 식당에서 뵙고 사인을 부탁드리고 사진도 함께 찍었는데 정말 예의 있게 저희한테 열심히 사진과 사인을 다 해주시고 저희 사진을 보면 정말 <laughs> 입이 다물어지질 않아서 <laughs> 너무 <laughs> 그런 사진을 갖고 있습니다.
잘하면 이렇게 나갈까요?
<laughs> 박병호 선수 정말 올해도 분명히 잘할 것이라고 믿고요. 하지만 부담은 안 드릴게요. <laughs> 저희는 언제나 열심히 박병호 선수를 지지하고요. 정말 우리 넥센의 4번 타자로서 정말 다치지만 마시고 부상만 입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잘 뛰는 선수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박병호 선수 화이팅!
우리 황 계장님은 우리 같이 주버 특공대들 동기들에게 한마디 하시죠.
너무 어려운데. <laughs> 저는 제가 좋아하는 선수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통 1년 동안 같이. 그럼 하세요. <laughs> 누구 좋아하세요?
저는 다들 강정호, 박병호, 뭐 서건창 선수 다 좋아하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저는 서동욱 선수를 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laughs> 자, 이유는 없는데, 그러니까 저 너무 올해 너무 안타까워요. 대주자로 나오고 얼굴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더그아웃에서만 있지 말고 감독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작년에도 잘했고 물론 지금까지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정말 잘 밟아왔거든요. 이제 마지막 단상에 올라갈 만 남았습니다. 작년 4강 준플레이 잘 하셨고요. 그거 조금 아쉬운 거 올해 좀 만회해서 우리 우승을 한번 노려봅시다. 넥센히어로즈 화이팅!
야구도 좋아하지만 넥센 히어로즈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거로 인해서 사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단순히 집에서 살림만 하는 주부여서 이제 저를 찾았죠. 제 이름 세자도 찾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거에 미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저에게 야구란 제 삶의 활력소라고 할까요? 예, 저에게 가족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예, 이렇게 넥센 주부특공대를 통해서 야구로 맺어진 인연이니까요. 정말 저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예, 활력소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야구란 아들과의 소통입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저희 히어로즈 응원가 중에 주제곡이 여러 곡 있지만 그중에 우리가 거즘 승리를 잡을 때 마지막에 전체 일어나서 하는 응원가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한번 불러봐 드리겠습니다. 시작!
서울의 푸른 하늘에 히어로즈 기를 높여라.
저희가 좀 두서없이 말을 많이 하고 좀 이해가 못 가시는 것도 있을 텐데요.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요. 올해도 저희가 넥센 히어로즈를 사랑하는 만큼 양천 방송 관계자 여러분, 양천 국민 여러분, 그 밖에 강서구, 구로구 국민 여러분까지 저희 넥센 히어로즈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흔들어줘. <laughs> 나 방방이 없어졌어.